안녕! 나리와 예인이 TV의 나리
예인이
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희 방에 말랑이 자판기가 생겼대요. 그래서 한번 보러 가죠.
셋.
요즘에 우리 집에 말랑이 자판기가 생겼다니까 거기 가봐야 되겠다. 밑에 있네?
돈을 줘.
응? 이건?
돈을 줘. 고맙다.
말랑이가 나왔어요.
궁금하다.
으아,
궁금하다. 똑바로 줘라. 돈을 줘. 고맙다.
뭐가 나왔지?
옛다. 돈을 줘.
팝잇을 만져보겠습니다.
안녕.
으악!
돈을 줘. 고맙다. 500원이구만. 기다려봐. 좋은 걸 줄게.
뭐 나올지 궁금해요.
이건 아니다.
냄비 통 나왔어요.
아니다.
우와! 무슨 소리가 나네요?
안 열린다. 여기 있다. 500원짜리가 아니다. 1000원짜리다.
시작.
만져보겠습니다.
만져보겠습니다.
지켜보고 있다. 돈을 줘. 어디 있냐? 돈을 줘.
밑에 있다.
그래, 고맙다. 여기 있다. 잘못 줬다. 다시 줘라. 다시 줘라. 들어갔다.
신기하지 않나요?
여기 있다.
몇 개나 좋은 거죠? 자, 팝잇을 만져보겠습니다.
지켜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 <laughs> 돈을 줘. 돈을
자, 이거 만져.
시작.
그래가지고 내가 갑자기
수제 팝잇이 있네요.
다시 보고 있다.
자, 팝잇. 그 다음에 스퀴시까지 있습니다.
어디 있냐? 그만 줘라. 이제 끝났다. 그래, 공짜로 줘서 고맙다.
아니, 택
여기 있다. 어디 갔나?
아주 아주 높게 가네. 여기 주인 누구일까?
아, 보면 안 돼.
여기의 주인 누구일까?
아니, 열어보면 안 되지.
아니,
다시. 여기에 주인은 누구일까 생각해봐라. 모르는 척.
누구지?
바로 나다.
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주세요.
안녕.
안녕!
말랑이 자판기 2탄도 나옵니다. 안녕.